오늘은 파주에 있는 이가네 봉평 메밀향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이렇게 메밀 비빔국수를 비벼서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맛이 괜찮고요. 특히 짜거나 맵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물 메밀국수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두 분이서 먹고 있어요. 근데 평일날 오면은 6,000원에서 1,000원을 할인해서 5,000원에 메밀국수를 먹을 수 있는 식당이고요. 겨울에만 가격 인하를 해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집은 그 메밀막국수 뿐만 아니라 명태 식혜 훈제오리가 좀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렴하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비빔 메밀 막국수에 이렇게 메밀 싹이 들어가 있어서 아삭아삭거리는 맛도 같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비밀 막국수에는 명태도 들어가 있네요. 양념에 버무려진 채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 배불러. 아우.
네, 땅콩도 들어가 있고 해서 아주 먹을 때 고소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정말 맛있는 메밀막국수를 먹고 갑니다.